자, 이 차 방정식의 해가 근이 정수여야 됩니다. 정수는 영도 되고 마이너스 되고 양수도 됩니다. 그쵸? 그리고 두 자리의 자연수, 자연수입니다. K가 두 자리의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세요. 그랬습니다. 참 난감하죠. 힌트도 별로 없으면서 조건도 많아요. 저 해는 정수여야 돼. X는 정수여야 되고 K는 자연수인데 두 자릿수여야 됩니다. 그러면 우리는 일단 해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정수 X는 알파, X는 베타라고 합시다. 그럼 요 식을 소인수분해 형태로 바꾸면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는 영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전개해 봅시다. x제곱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니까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알파 베타 x 이렇게 됩니다. 근데 플러스 알파 베타가 영인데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k는 영이 되는 거니까 자, 두 근의 합은 사가 되는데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k. 근데 k가 뭐랬죠? K가 자연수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요. 그럼 두 개를 곱했는데 마이너스 음수란 얘기니까 둘 중에 하나는 어, 마이너스고 하나는 플러스다. 그쵸? 예상 가능하죠? 근데 그 마이너스 플러스를 더했는데 사가 나왔어. 그리고 이 k가 두 자리 자연수여야 됩니다. 일단 가능성 있는 거 한번 볼게요. 음, 더해서 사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오와 일. 아, 그러면 더해서 어떻게 되죠? 얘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가능하죠. 근데 두 개를 곱했어. 두 개를 곱하니까 뭐가 돼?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얘는 안 되겠죠. 또 육과 마이너스 이. 그러면 이거 곱하면 얼마가 되지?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맞고 k는 십이. 그쵸? 얘 됩니다. 그 다음에 칠. 그런 식으로 가면 되겠다. 쭉쭉. 칠 마이너스 삼, 팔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. 얘도 삼십이, 마이너스 삼십이도 되고, 얘 마이너스 이십일도 되고 다 됩니다. 그 다음에 구 마이너스 오, 오, 구 마이너스 사십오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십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육십도 되고요. 어디까지 갈까요? 얼마 안 걸릴 거예요. 곧 끝날 것 같네요. 마이너스 칠 해주면 마이너스 칠십칠도 되고, 그 다음에 십이 마이너스 팔 해주면 이, 팔에 십육, 구십육이네요. 이제 끝 됐네요. 더 이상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그 앞에는 없을까? 즉 우리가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잖아요. 그럼 그 앞에는 없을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얘가 사고 영이고 근데 여기는 영이죠. 그럼 K가 자연수가 안 되니까 안 되겠네요. 그 앞에는 또 삼과 일이어야 되고 그러면 어, 부호가 달라져서 안 되고 요거밖에 없겠네요. 그럼 될 수 있는 거는 몇 개 됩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되네요.